네, 이 교시는 우리가 필기 시험을 보면 사 교시까지 보잖아요. 일 교시는 지금 하고 계신 일 교시형으로 봅니다. 그래서 일 교시의 응용, 일 교시형의 응용까지 지금 다 보신 거예요. 네. 그래서 일 교시형에서는 사실 앞으로는 계속 다듬어가는 과정들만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다 잘 쓰셨기 때문에 일 교시형에서는 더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심화의 거의 고단계 수준까지 다 한 거고요. 응용 단계까지 다 했으니까. 네. 그러면 이제 이 교시형인데 이 교시형이 보시다시피 이 교시, 삼 교시, 사 교시를 이 교시형으로 봐요. 논리적인 글쓰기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여기 단답형, 이, 삼, 사 교시는 주관식 논문형 이렇게 나오잖아요. 어, 몇 번 말씀드렸지만 물어보는 게 한 개가 아니에요. 네, 여러 개를 물어봐요. 두 개를 물어보기도 하고 한 개 물어보기도 하고 세 개, 네 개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요. 문제지에는 전체 여섯 문제가 나옵니다. 그중에 내가 네 개를 골라서 쓰는 거니까 한 문제당 이십오 점이죠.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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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하면 백 점이 나오니까. 네. 그런데 합격 수준은 대략 한 십오 점 정도 받으면 합격이에요. 합격 수준이라고 얘기를 해요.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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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는 육십 점이니까. 네. 보통은 이제 문제 선택을 할 때는 여섯 개 중에서 네 개를 고르려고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내가 안 쓸 거 두 개를 그냥 빠르게 제외하는 게 더 빨라요. 우리가 일 교시 기준으로는 한 페이지는 적어야지 점수가 나오잖아요. 그죠? 이 교시 기준으로는 세 페이지가 나와요. 세 페이지가. 어우, 할 수 있잖아요. 그쵸? 네. 쓰는 거 똑같아요. 어차피. 일 교시 열 개 쓰면 열 페이지잖아요. 네. 세 페이지 하면 열두 페이지인가요? 네. 아무튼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요. 제가 이거를 구조적으로 이 글을 만들면서 빠르게 양도 늘리면서 논리적인 답안지를 만드는 이 템플릿을 만들어 놨거든요. 이대로만 따라서 연습을 계속 하시면 전혀 문제 없습니다. 전혀. 이거는 심화에 이미 올라가 보신 분들이 다 증명을 한 내용들이에요. 어느 누구보다도 빨리 적응할 수 있거든요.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예, 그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제가 지금 프린트를 좀 나눠드렸어요. 네, 좀 비포라서 좀 크게 좀 출력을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 여백은, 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추가적인 내용이 있으면 그걸 좀 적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여백에. 자, 이 교시형은 이렇게 진행이 돼요. 일, 이, 삼, 사. 그렇죠? 사 단계네요. 그렇죠? 문제를 보면 일 번 문제, 어우, 이게 뭐야. 머리 아파. 그렇죠? 원래대로라면 클라우드 관리 플랫폼 이렇게 나왔을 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여러 개 물어본다. 이 번도 마찬가지로 보면 이렇게 가나다라 이렇게 물어봅니다. 문제가 이렇게 하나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물어봐요. 얘를 어떻게 정복하는지를 이제 드릴게요. 첫 번째, 문제 선택. 여섯 개 문제 중 두 개를 빠르게 제외한다. 네. 보통은 계산 문제나 명확히 답이 있는 기술형 문제들을 제외해요. 초보자들은, 초심자들은. 네. 계산 문제 막 풀면은 이제 혼란스러우니까. 두 개 요거는 일단은 보는 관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목차를 잡아야 돼요. 목차를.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자, 목차 원칙이 있어요. 원칙.
지금 물어본 게 어, 삼 번을 볼게요. 삼 번. 삼 번 아이티에스를 설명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 목차 원칙 일. 끝문항이 삼 단락에 위치하도록 잡아야 한다. 그 얘기는 뭐예요? 삼 단락이 뭐다? 활용 서비스 유형이 삼 단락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 단락이 활용 서비스의 유형이 되는 거잖아요. 거꾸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 단락은 뭐예요? 그렇죠. 일 단락은 정의 특징. 이렇게 목차를 잡는 거예요. 네. 아, 그럼 왜 삼 단락이, 왜 삼 단락이 항상 이 끝에 문항이 삼 단락으로 와야 되나요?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좋은 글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어야 되냐면, 되냐면 아마 학교 다닐 때 배우셨을 거예요. 기승전결. 어디가 클라이막스? 결? 기승전이 클라이막스 아니었나요? 네. 자꾸 혼란스럽게 하지 마시고요. 네. 기승전이잖아요. 그죠? 네. 전이잖아요. 우리가 보통 보면 이 문제에서 끝에 물어보는 애들이 제일 채점자가 듣고 싶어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맨 끝에 있는 거에 점수 비중이 제일 높아요. 앞에는 이 끝에 걸 물어보기 위한 사전 질문이나 마찬가지. 그러니까 기술사로서 이 사람이 정말 역량이 되는지를 보기 위해서 이 끝 문항을 보기 때문에 이게 클라이막스 삼 단락에 오도록 지금 목차를 잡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을까요? 네. 또 다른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 개짜리 한번 좀 보면. 자, 육 번 한번 볼까요? 자, 육 번 목차 어떻게 잡을까요? 일 단락 정의 및 역할. 네. 이 단락 구축기술, 삼 단락 고려사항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아, 쉽네 뭐. 아, 이게 뭐 목차라고 할 수 있나 이렇게 생각이 되시죠? 네. 문제는 이렇게 세 개의 가나다를 친절하게 적어주면 되는데 그런 게 아니라 한 개만 물어보거나 두 개만 물어보거나 네 개를 물어보거나 이럴 때 문제가 생겨요. 이럴 때는 이제 목차를 좀 생각해서 잡으셔야 되거든요. 자, 어, 그 다음에 두 개짜리를 볼게요. 두 개짜리는 어떻게 적냐면 보세요. 두 개짜리. 이 문항수 두 개짜리를 보는 거예요. 프린트물에서 두 개짜리가 있어요. 자, 제가 끝에를 항상 나중에 물어본 걸 삼 단락에 위치시켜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세 개를 물어보면 다가 삼 단락에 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두 개를 물어보면 나가 삼 단락에 올 거잖아요. 그죠? 네. 네. 반응 좀. 네. 그러고 나서 거꾸로 가면 가가 이 단락이 오겠죠? 일 단락이 없잖아요. 어떻게 할까요? 만들어야죠. 만들어야죠. 그 공식이 있어요. 공식이. 자, 만들어야 되는데 주로 개요, 중요성, 부각 배경, 필요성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이 만드는 방법은 뒤에 만들어 드릴게요. 여기 있어요. 여기. 네. 지금 목차를 잡는 거예요. 목차. 그러면 예컨대 두 개를 만일 물어봤다라고 하면 어, 삼 단락, 이 단락 하고 일 단락에다가 모모의 개요 아니면 모모의 중요성 이렇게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자, 한 개를 물어보는 경우도 있을 거잖아요. 하나를. 네. 예컨대 멀티 클라우드에 대해 설명하시오. 이렇게 할 때는 어떻게 하냐? 멀티 클라우드 하나잖아요. 하나. 이거를 반으로 쪼개서 삼 단락과 이 단락의 위치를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멀티 클라우드에 관련된 내용들이 있을 거잖아요. 예컨대 멀티 클라우드 기술, 멀티 클라우드 기술, 뭐 구성 이런 게 있을 거잖아요. 그렇게 억지로 쪼개서 삼 단락과 이 단락에 위치시켜야 된다고. 여기 보시면 가로, 가가 되었잖아요. 가가. 하나 물어봤으니까 이런 거예요. 하나 물어봤으니까. 일 단락이 없잖아. 그럼 일 단락이 뭘 해? 개요, 중요성, 부각 배경, 필요성. 이해가 되셨을까요? 네. 자, 네 개를 물어봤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항상 끝은 가나다라 물어볼 때는 가나다라. 끝은 삼 단락. 그럼 라가 끝에 왔을 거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다를 어디에 붙일 건지 고민을 해야 돼요. 다를 이 단락에 붙여서 나랑 다를 같이 쓸 건지 아니면 다라를 같이 쓰고 나를 이 단락에 쓸 건지. 이해가 되실까요? 네. 그리고 나머지 하나 남은 가를 일 단락에 넣으면 되죠. 자, 그러면 예시가 이 번이 있네요. 이 번. 이 번, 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끝에는 삼 단락이 뭐가 와야 될까요, 일단? 수업에 네 가지 구성 요소가 와야겠죠. 네. 그리고 그러면 그 다음에 다가 문제네요. 두 가지 특징별, 아, 두 가지 구조별 특징 비교. 얘는 이 단락, 나랑 붙이는 게 좋을까요? 라랑 붙이는 게 좋을까요? 아, 뭐 자기 마음이에요, 어차피. 네, 붙이기만 하면 돼요. 네. 그럼 나다를 붙여서 이 단락에 넣은 거예요. 그렇죠? 일 단락에 뭐가 온다? 정의의 필요성. 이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심화에 가면 일일 목차라는 게 있고요. 이렇게 문제를 내주면 사람들이 요 밑에다 목차를 연습을 해요. 왜? 문제지를 받자마자 이거 뽑아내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실까요? 이거는 뭐 어차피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음, 네, 다음 설명하겠습니다. 그럼 목차 잡는 거는 일단 네, 그 정도로 볼게요. 이거는 계속 연습을 하면서 네, 지켜나가는 겁니다. 자, 삼 단락에 위치시키다. 이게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렸고, 이후에 이 단락, 일 단락 순서로 이렇게 올라온다는 말씀 드렸고, 일 단락이 없을 경우에 일 단락을 만들어줘야 된다. 개요, 중요성, 부각 배경, 필요성 이렇게. 그리고 사 단락. 제가 여기 보면 답 영역은 요 파란색으로 표시가 된 영역, 여기 일, 이, 삼 단락. 사 단락 얘기는 안 했잖아요, 지금. 네. 사 단락은 우리가 일 교시형의 삼 단락은 필수인가요? 내가 쓰고 싶을 때 쓰는 거잖아요. 이 교시형의 사 단락이 딱 그래요. 내가 쓰고 싶을 때 써도 돼요. 네, 얘는 추가 점수를 받기 위해 쓰는 아니에요. 근데 얘도 규칙이 있어. 기승전 결이잖아요. 결론을 내줘야 돼. 내 의견을 가지고. 그래서 얘는 목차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끝이 모모에 대한 고려사항, 모모에 대한 제언, 모모에 대한 유의사항. 이게 뭐예요? 내 생각을 적어줘야 됩니다. 저는 생각이 없는데요. 일단은 제목은 이렇게 적어요. 이렇게 일단은 생각은 없어도. 네. 생각에 만들면 되지 지금부터. 이렇게 적어주시는 거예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실까요? 네. 이래, 이게 기본적인 글이에요. 기본적인 글. 네. 그래서 개념을 물어보고 앞에 그 다음에 물어보고 클라이막스에 정말 듣고 싶어하는 얘기를 해준 다음에 그런데 내 생각에는 멀티 클라우드를 할 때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라고 끝을 내줘야 된다. 네.
아시겠죠? 네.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목차 영역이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문제를 실제 이제 적으시는 건데요. 지금부터 한번 답안지를 펼쳐 보실게요. 실습을 하는 겁니다. 실습. 네, 쓴 거 그 다음에 쓰시면 되겠죠. 네. 요 예시를 먼저 볼게요. 요 예시. 프린트물에도 있어요. 네, 잘 안 보이시겠지만. 어, 이 오, cloud native application은 애플리케이션 배포 위험을 낮추면서 속도와 유연성 및 품질을 높이기 위하여 클라우드 컴퓨팅 앞에 쭈쭈쭈쭈쭈 있잖아요. 얘를 적는다? 안 적는다. 얘는. 네. 얘는 그냥 참고만 하는 애. 그럼 내가 적어야 될 건 뭐다? 다 나라고 써진 거를 적는 거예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여기 밑에 예시를 보면 문 오라고 하고 가나 두 개 물어봤으니까 일, 이 표시해가지고 그 문제를 딱 적어요. 일, 이, 일, 이. 자, 어, 왜 문제에는 가라고 표시했는데 여기는 일이라고 표시하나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 요 밑에 문제를 우리는 나중에 볼 때 목차에 참조할 때 쓰거든요. 아, 뭐, 뭐 물어봤지? 이렇게 해서 볼 때 문제지를 보는 게 아니라 요 답안지를 보면서 목차 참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일 단락 적고 이 단락 못 써야 되는지를 이 문제지를 보는 게 아니라 이 답안지를 보면서 하게 되는데 이때 여기를 가로 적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내가 적은 우리가 적는 목차랑 헷갈려요. 가나로 적잖아요. 우리 하위 목차를. 그래서 일, 이로 적는 거예요. 자, 요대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문 오 하고 문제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적어야 되는 게 원래는 원칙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이거를 지금 글에다가 한 줄에 적으려고 하면 이거 한 줄 넘어갈 것 같죠? 네. 그쵸? 그래서 이분은 이거를 어플리케이션을 앱과 cloud native app으로 그냥 앱 어플리케이션을 에이피피로 줄인 거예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실까요? 네. 그렇게 적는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럼 우리가 삼 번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삼 번. 삼 번 문삼이라고 적고요. 그쵸? 똑같죠? 여기서 물어본 거 뭐예요? 세 개 물어봤잖아요. 그럼 또 이런 질문을 하세요. 이런 질문을 적다 보면. 이거 꼭 한 줄씩 적어야 돼요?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렇죠? 아주 아니요. 그렇게 안 적고 그냥 남으면 남는 대로 채워서 적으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실까요? 일, 이, 삼. 또 질문, 네.
이 한번 문제는 어쨌든 아이피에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앞에 아이피에스 정의 및 특징이라고 불러주시면 좋죠.
맨 첫 줄에 이거를 쓰고 일, 이, 삼을 써.
성실하게 적으면 어떻게 적는 게 좋을까요? 아이피에스의 정의 및 특징, 아이피에스의 측위 기술, 아이피에스 활용 서비스 유형 이렇게 적어서 나와요. 성실하게, 빈자리가 안 보이게. 이제 이거 배우고 나면 더 배울 건 없어요. 안심하세요. 삼 교시형 없습니다. 자, 문제 적으셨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그 밑에 다 똑같아요. 답. 답이라고 적으시고, 그 다음에 똑같이 일 단락부터 시작이 되겠네요. 그죠? 그럼 일 단락 일 하고 뭐라고 적으면 될까요? 아이피에스의 정의 및 특징 이렇게 시작하면 되겠죠. 그죠? 네. 일단, 일단 거기까지만 한번 적어볼게요. 네.
일. 아이피에스의 정의 및 특징. 자, 거기까지 되셨으면 이제 이제 콘텐츠를 쓰셔야 돼요. 콘텐츠를. 자, 일 단락 콘텐츠는 여기가 있네요. 그죠? 이렇게. 자, 이거를 우리가 아까 보면은 비어서 만들어낸 게 있고 그게 아니라 물어볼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언제? 일, 이, 삼 이렇게 가나다 할 때는 얘가 물어본 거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두 개를 물어봤을 때 만들어낸 거란 말이에요. 이거에 따라서 콘텐츠 구성이 달라져요. 원칙은 항상 뭐라고요? 물어본 거는 표로, 내가 만들어낸 거는 그림으로. 자, 물어본 거는 표로 그리는데, 표로 그리는데 개념을 물어보면 이런 식으로 쓰면 돼요. 우리 원래 두 개 적을 때 그거 적었던 거 있잖아요. 개념, 개념도 구성요소 이렇게 적었던 거 있잖아요. 네, 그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얘는 개념 정의 및 특징이잖아. 물어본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표 형태로 해서 정의 및 특징을 적어주면 되겠네요. 개념도 개념, 뭐 특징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눴을 수도 있고요. 개념 및 필요성을 이렇게 가나로 나눴을 수도 있고, 이러면 그런데 일 단락이 너무 무거워져요. 그래서 그냥 표 하나로 붙여서 개념도 개념, 필요성 이렇게 붙여 쓰는 거, 아, 붙여 쓰시는 거죠. 네. 우리가 일 교시형에서 두 개 적을, 복수를 적을 때 어떻게 적었어요? 표 하나로 뭉쳐서 적었잖아요. 그거 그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정의 및 특징 표 하나로 해가지고 한번 적어볼게요.
문제가 정의면 한국도 정의라고 적나요? 개념이라고
아, 똑같이 적으셔야죠, 문제랑.
정의라고 적나요?
그렇죠. 문제랑 똑같이 적으셔야죠. 지금 물어보신 게 여기에 문제가 정의는 여기는 개념이라고 적어야 되냐, 정의라고 적어야 되냐잖아요. 네. 정의라고 적어줘야죠. 물어본 대로 포커싱 맞춰서. 여기는 지금 정의라고 물어봤으니까 정의. 네.
물어본 게 정의 및 특징이 있잖아요. 그럼 개념도를 위에다 놓고 정의 특징을 밑에다가 붙여도 되고 중간에 개념도를 넣어도 되고요.
그렇게 하셔도 돼요. 네네네. 저에게는 이거를 위로 올리고 뭐 얘를 밑으로 내리고 이게 순서 바꾸는 거는 괜찮습니다. 네, 항목만 이 항목들이 들어가 있으면 돼요. 자, 지금은 칸만 그리는 겁니다. 칸만. 네. 그리셨나요? 네. 자, 그러면 어, 간글 얘기를 할 텐데 우리가 보통 보면은 단락과 단락 사이에 간글을 넣습니다. 네. 그리고 간글 표시가 돼 있잖아요. 간글. 자, 간글은 대목차. 대목차를 얘기한다는 건 뭐냐면 일 단락, 이 단락, 삼 단락이 대목차예요. 중목차는 가나 이거 이게 중목차고요. 대목차는 간글이 필수예요, 필수. 그 얘기는 일 단락과 이 단락 사이에는 간글을 적는다. 내가 지금 일 단락이 끝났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간글을 적어줘야 되는데 간글은 몇 줄이냐면 두 줄을 적었어요. 내가 양도 채우고 내가 예, 내용도 예, 충실하게 적어주기 위해서. 그럼 간글은 뭘 적어야 되나요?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 보통 이렇게 적어요.
일단 내가 나중에 뭔가 특별한 걸 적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일단 두 줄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럼 첫 번째 줄에는 내가 여기 적은 걸 요약해요. 예컨대 이런 거죠. 아이피에스는 사용자의 단말을 기준으로 위치를 측위하는 기술임. 요약했잖아요. 앞에 정의 특징 쓴 거 요약한 거예요. 그렇죠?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줄에는 뭘 적냐면 암시를 해요. 다음 단락에 나온 내용을 언급을 해줘요. 다음 단락에 측위 기술이 나오잖아요. 아이피에스의 측위 기술은 대표적으로 무엇, 무엇, 무엇이 있음. 첫 번째 줄은 위에 거 요약. 두 번째 줄은 다음에 나올 내용은 언급. 왜 이렇게 해줄까요? 이 단락과 단락이 잘못하면 각각 따로 놀아요. 따로. 내가 일 교시형 쓰듯이 일 교시형, 일 교시형, 일 교시형 이렇게 따로 놀거든요. 근데 우리가 항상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논리적인 글이 돼야 된다. 한글로 본드처럼 붙여주는 거예요. 앞뒤를 단락을. 그래서 내가 한글을 뭔가 창의적으로 쓰지 않는 이상은 항상 요 규칙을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요약, 두 번째 다음 단락의 내용. 그럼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서 넘어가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단락으로 넘어가는데요. 이, 삼 단락이 이, 삼 단락. 자, 얘는 한글을 적은 다음에 단락 간에 또 한 줄을 떼어요. 일 교시형은 쪘다, 안 쪘다? 안 쪘다. 얘는 뛴다. 아, 신난다. 그쵸? 그런 다음에 이라고 적고요. 이라고 적고 뭐라고 적어야 돼요, 여기? 측위 기술. 그대로 적으시면 되죠. 거기까지 적으셨으면 자, 이제 콘텐츠 구성을 또 하셔야 되는데 얘는 어떻게 처음 콘텐츠 구성을 해야 되냐면 자, 어떻게 구성하시면 이걸 보셔야 돼요, 이걸. 질문수가 한 개냐, 두 개냐 이렇게 있죠, 여기. 이 질문수가 뭐예요? 한 단락에 물어본 게 두 개냐, 한 개냐를 물어본 거예요. 자, 측위 기술은 한 개 물어봤어요, 두 개 물어봤어요? 그럼 이쪽, 이쪽. 뭐라고요? 그림이랑 가의 그림, 나의 표. 무슨 말씀인지 아실까요? 네. 두 개를 물어보는 경우들도 있죠. 두 개를 물어보는 경우가 음, 여기, 여기, 여기냐. 육 번에 나를 한번 볼게요. 이제 나. 육 번에 나 보면 구성도 및 구축 기술 있잖아요. 그럼 가는 구성도 나는 구축 기술 이렇게 봐야 돼요. 칠 번도 보면, 다 보면 종류 및 특징 돼 있잖아요. 그럼 가는 종류, 나는 특징. 이렇게, 이렇게 됐죠. 자, 요렇게 이제 해서 구성을 이렇게 하는데, 이건 지금 아이피에이 측위 기술은 하나를 물어봤기 때문에 가의 아이피에스 측위 기술의 개요라고 하고 그림을 그려줄 건데, 그림은 똑같이 다섯 줄을 잡고 우리 배경도 그리는 거 있잖아요. 그거 그려주는 거예요. 일단 다섯 줄을 잡고 이렇게 그림 칸을 이렇게 그릴게요. 가의 아이피에스 측위 기술의 개요. 제가 여기 물결 이렇게 있잖아요. 앞에는 문제 넣으라는 얘기예요. 여기는.
세 줄 이상 남았으면 거기다 그리고 안 되면 간글 채우고.
안 걸로 그냥
네. 네. 세 줄이 안 되면 간글 채워서 넘어가. 우리가 했었던 똑같은 규칙입니다. 구성도 다섯 줄이 안 나오면 세 줄이 남았다 그냥 거기다 그리고 두 줄이 남았다 거기다 간글로 채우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간다. 자, 거기까지 됐으면 나라고 적고요. 가, 나는 안 띱니다. 가나 사이에는 안 떼요. 맞아요. 네. 나는 안 띄고 그냥 쓰시면 되죠. 여기다 뭐예요? 아이피에스 측위 기술의 상세. 아이피에스 측위 기술의 상세. 자, 그런 다음에 거기까지 하셨잖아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표를 그릴 텐데 일 교시형 표 우리 있잖아요. 여섯 줄 나오는 그 표 기억하시죠? 그 표를 그려주는데 우린 지금 양이 부족하잖아요. 그죠? 한 줄당 두 줄씩을 적어요. 한 항목당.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여섯 항목인데 이거를 두 줄씩 적으니까 얘는 몇 줄이다 총? 열세 줄 헤더까지. 그렇죠? 그려봅니다. 열세 줄이에요. 앞에 header 빼고는 열두 줄, 두 줄이죠. 한 항목당 두 줄씩 가는 거니까요. 하실 때 하나, 둘, 셋, 넷 하고 가로줄 긋고 하나, 둘, 셋, 넷 하고 가로줄 긋고 그렇게 하셔도 되죠. 네. 하나, 둘, 셋, 넷 긋고 하나, 둘, 셋, 넷 긋고 하나, 둘, 셋, 넷 긋고 네 줄씩 띄어서 보시면 돼요. header 다음에. 네. 자, 그렇게 하셨으면 앞에 구분, 질문, 설명, 요, 요 칸 넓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넓이에요. 똑같아요. 대시까지 다 해줄게요. 대시까지. 대시는 한 줄당 하나씩 계속 다 들어가는 거죠. 자, 거기까지가 끝나셨으면, 끝나셨으면 뭘 또 해줘야 된다? 한글 두 줄 적어야죠. 그렇죠? 네. 요약, 다음 내용, 암시. 한 다음에 한 끼고, 한 줄 끼고. 네, 헤더명도 다 적을게요. 헤더명도 구분. 그러니까 여기서는 측위 기술을 적으라고 했으니까 이 가운데 헤더가 질문이라고 제가 해놨잖아요. 여기는 측위 기술이라고 적어야겠죠. 여기다가 표 가운데다가. 구성구조가 아니라 설명까지 하셔도 됐고, 마찬가지로 요거 끝났으면 요거 밑에다가 간글 두 개 해주고 한 줄 띄고 삼 단락 적으시면 되죠. 활용 서비스 유형, 아이피에스의 활용 서비스 유형. 얘 몇 개 물어봤다? 한 개 물어보면 어떻게 한다고요? 한번 혹시나 이해 안 가시는 분은 삼 단락도 한 개를 물어봤잖아요. 한 개. 그렇죠? 그러면 그림표를 표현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파란색. 그리고 이 단락 적었던 형식이랑 똑같은 거죠. 삼 단락 표까지 다 적으셨으면 마찬가지로 거기다 간글 적고 쓰시면 되죠. 마찬가지로 삼 단락 마무리가 됐으면 삼 단락에도 대시를 넣어 두 개 넣어가지고, 그쵸? 간글 두 줄 넣어야죠. 그쵸? 간글 두 줄 넣는다. 근데 내가 삼 단락까지만 쓸 거다 라고 하면 그, 그, 그 간글에다가 뭘 적어야겠어요? 결론 내 의견을 적어줘야 돼요. 근데 일단은 우리는 사 단락까지 써볼 거니까 요약하고 다음 내용을 암시하겠습니다. 간글 두 줄하고 뛸게요. 또. 자, 마지막에 사 단락인데요. 사 단락은 사 단락, 사 단락 여기 있어요. 사 단락. 네.
마, 마지막 한 줄 튀셨나요? 삼 단락이랑 사이에? 네, 그러면 사라고 적고요. 사라고 적고 얘는 음, 제가 끝은 뭐로 끝나야 된다고요? 고려사항, 제어, 유의사항, 제어, 유의사항으로 끝나야 된다고 얘기했죠. 어, 아이피에스, 아이피에스 서비스 도입 시 고려사항이라고 적어요. 아이피에스 서비스 도입 시 고려사항. 사 단락 명. 오늘 이거 잘 이해 안 가시는 분들 남아서 이거 이해하고 가세요. 네. 질문 그때 받을게요. 다 늘려지니까 지금 제가 질문을 따로 받으면. 네. 자, 거기까지 됐으면 그림을 그리는데요. 그림을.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섯 줄이에요. 다섯 줄. 그림판 다섯 줄. 아, 세 줄밖에 안 나와. 세 줄에다 그리는 거예요. 네, 똑같아요. 이거 규칙은. 음. 여기까지 이렇게 하셨, 하셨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줄로 간글로 해서 내 의견을 알고 끝내는 겁니다. 간글까지 적고 거기에 끝이라고 적으면 끝납니다. 네. 시를 이제부터 좀 들어볼게요. 자, 일 단락 구성할 때 아까 제가 개념이라고 적, 개념도, 개념 특징 이렇게 적는다고 했었잖아요. 이렇게 물어본 애들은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내가 물어보지 않은 거에 있었을 때 만들어주는 건 뭐 배경, 부각 배경 뭐 이렇게 필요성 이렇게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 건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거. 블록체인의 무결성 보장, 합의 알고리즘의 도입 배경 이런 식으로 만들고 어떻게 표현한다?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림. 다섯 줄 잡아가지고. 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보통은 보면 이런 형식을 하나 정해놓고 내가 뭔가 필요성, 도입 배경 이런 것들을 요 형식에 그냥 맞춰서 넣어야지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간글 두 줄인데 이분은 그냥 네 줄 적은 거예요. 마지막까지 채우려고. 일 교시형은, 아, 일 단락은 그렇게 되고 이 단락에 아까 뭐라고 제가 하나 물어보면 그림, 표, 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어, 왜 이 사람은 네 개밖에 안 적었나요? 아, 우리는 지금 기본형을 배우고 있으니까 네 개까지 일단 적어볼게요. 네. 이렇게. 간글 두 줄, 그렇죠? 위에 거 요약, 이거는 다음에 나올 거 한다. 네, 기본형. 그런데 이제 두 개를 물어보는 경우도 있잖아요. 하나 단락에 두 개를 적어줘야 될 때도 있잖아요. 그때는 어떻게 한다? 표표를 적는다고 했었죠. 가의 이렇게 목적과 원리 두 개 물어봤잖아요. 그렇죠? 그럼 가의 목적, 나의 원리 이렇게 들어갈 거잖아요. 그럴 때는 표, 표 이렇게 들어가요. 그 표는 뭐가 들어가냐? 네, 원래 여기 우리가 썼던 기본 표대로 하는 기본 표대로. 이렇게 리스트 형태로 목적이나 원리를 이렇게 리스트 형태, 목적을 쭉 늘어쓰고 원리를 쭉 늘어쓰고 아니면 기술을 쓰고 이럴 때는 요 리스트 형태의 표를 쓰지만 그게 아니라 이렇게 뭔가 씨엔엔과 알엔엔을 설명해봐라 이러면 씨엔엔도 개념, 알엔엔도 개념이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는 개념표, 개념표 이렇게 씁니다. 이 개념표가 뭐냐? 우리 일 교시형에서 두 개 적을 때, 복수 적을 때 썼던 그 표 있잖아요. 그 표로 하나, 둘 이렇게 써준다.
그럼 여기를 비교를 물어봤어, 뭐가. 그러면 똑같이 개념 비교, 상세 비교 해가지고. 네, 이제부터 응용입니다, 응용. 네, 질문, 이제.
알고리즘의 종류 및 특징이면 이게 종류별 특징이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는 종, 이게 표에다가 종류 특징 이렇게 써도 되나요?
그렇죠. 이거를 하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종류와 특징을 따로 놓을 수도 있는 거죠. 그건 내가 해석하기 나름인 거죠. 그렇죠. 네, 내가 만일 종류와 특징을 따로 있다고 생각해. 그러면 가에는 종류, 나에는 특징이 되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종류별 특징이라는 걸 하나로 놓는다면 그 하나 물어본 거잖아요. 그럼 그때는 개요, 종류별 특징 해서 이렇게 쓰는 거죠.
다음 주 셀프 테스트 할 때 한 문제당 그럼 몇 분씩 써야 되나요?
한 문제당 이십오 분이겠죠? 네. 음. 당연히 이거는 뭐 많아지니까 이십오 분.